이런 맵도 있구나.
다 재밌대요.
응? 저희 6명이잖아요.
저희 풀파예요.
저희 한 명 더 있나요?
네, 저희 6명인데요?
아, 아, 아.
<laughs>
그럴 수
그치,
뭐야, 누가
있죠.
한 명 더 한국 사람 많네.
외국인이야.
2층 있어요?
아, 1층, 2층 다 있어. 1층, 2층 다 있어.
1층 컷? 어,
쟤 뭐에 터져 죽은 거예요, 쟤는? 아,
어,
석궁 폭발 볼트. <laughs>
어, 뭐야, 지금 아직 있는데요, 이거?
뭐 방패도 차지네.
방패 돼요?
아, 뭐야, killstreak 다 되는구나.
특능 있는데?
어, 그래, 킬수 차고 있네?
옆에 다 있네.
배워본 뭐야? 안 배워본. 2층 있어요.
와우, 저,
그 방에 있어야지?
아니, 방 없어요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 적배 있네. 아, 숨어 있어.
아,
아, 킬을 못했어. 얘 너무 막 숨어 있는다.
펑! 어, 못 바꿔요? 아니, 지금 끝나가지고. 수섬이 원래 그래요. 어어,
이게 무슨 배우분이야.
킬에 눈 맞췄어, 다들.
<laughs> 왜 이렇게 애들 빨라요? 저 퀄리티인데 하나도 안 밀리네.
아, 안 돼, 안 돼.
아, 뭐야, 어디 숨어 있어, 얘네? 얘네 어디 있는 거야?
얘는 계속 여기 박히네, 어디에. 왔다.
떨 기준.
어, 씨발.
와.
아, 유령이야, 얘?
얘네 막 숨어 있어. 아래 있다, 아래.
나이스. 한 명 유령이에요, 유령.
하나.
한 명 B로 해서 돌았어요, B로.
저기 브라보 쪽 가긴 했어요.
B쪽 방향으로 해서 돌았어요. 아, 근데 A에 폭탄 있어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은데?
어, 문 열렸다.
아, 왔다, 왔다. 이제 거기로 보일 수도 있고. 저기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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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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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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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도망가시지.
<laughs>
아, 살짝. <laughs> 너무 2층을
<clears throat> 아, 저거는 조금, 저건 뭐지?
아, 쟤 총 봐. 진짜 극혐이다.
PKM.
아, 진짜 극혐이다, 쟤네.
우지였으면 안 썼습니다. <laughs>
어우, 놀래라. 아, 뒤구나. 밑에 있어요, 계단 밑에.
아, 씨발. 아, 월샷 때리는 거 봐. 아, 씨. 또 2층. 아, 거긴 안 들어왔어. 거긴 안 들어왔어, 일단. 아, 얘네 사람 개빡치게 한다, 진짜. 아, 근데 나도 방패 들으래.
오!
아, 뭐야, 이게.
손이 고우세요.
이거 배워보니 의미가 없네.
<laughs> 안 배워보.
<laughs>
아, 씨발. 진짜 너무한다. 아, 진짜 다 숨어있어, 진짜. 뺨 때리고 싶다, 진짜.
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와, 빠르다. 좋네요, 사주경계.
아니, 얘네 왜 피시면서 이렇게 대기를 하는 거야? 나 이해가 안 되네, 진짜.
아니, 전적 보세요. <laughs> 그럴만하죠.
아니, 나도 지금 1kill을 못했어. 아, 아니, 예상치도 못한 곳에 숨어있다니까, 얘네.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1kill을 못했네. 와, 니네 진짜 너무하다 생각 안 하냐?
김치만 무서운 것. 그럼 기본적인. 2층 컷? 2층, 2층, 아, 씨, 둘, 뒤질 뻔했네.
하나 더 있다. 나이스.
야, 1kill 했다. 나 만족할래. <laughs> 여기 모질이가 한 명 있어가지고 다행이네.
오, Z. 진도님,
아, 근데 쟤는 방금 들어온 애라서.
달리기 하시는 분들. 빠르다.
아, 길을 모르겠네.
아, 또 숨어있어, 이 새끼. 아, 나, 씨.
아, 뒤에, 뒤에. <laughs>
그 방에 또 2층에 또 숨어있어요, 방 2층에.
여기 하얀 박스 밑에요, 지금. 보고 계시대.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.
어디요? 사과?
방 2층에 또 숨어있어, 방 2층에.
맞았다.
<laughs> 눈치 게임 졌다.
<laughs>